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십이월 십육일입니다. 이제 또 어느새 수요일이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또 오늘 하루 어떨까? 또 일주일의 중간이잖아요. 또 일주일 여러분들 달려온 것만큼 잘 달려나간다라면 또 일주일의 마무리 잘 할 수 있는 그런 기점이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이 너무 힘들었어요, 너무 좋지 않았어요 라고 한다라면 오늘 기점으로 또 좋게 바꾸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너무 좋았어요 라고 한다면 그걸 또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분기점이 되고 좀 휴식을 하면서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마음적으로 끌리는 카드, 그리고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카드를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Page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새로운 일의 시작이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평소와 다른 일을 떠맡게 되기도 하고요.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지 않았던 행동이나 일을 시작하게 되기도 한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뭔가 시험에서 떨어졌어요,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걸 다시금 또 준비하는 스타트가 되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끈기와 열정만 가지고 있다라면 실패할 수 있는 일도 성공으로 만들 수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들에 최대한 열중하는 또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
조금은 고독하게 걸어나가야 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인데 지금은 여러분들 첫 발을 내딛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오늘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더라도 그것은 어차피 나에게는 이롭지 않겠구나. 어차피 내가 오늘은 혼자 해야 되고 혼자 이겨내야 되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는 신입사원을 뜻한다라고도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새롭게 출근을 한다든지 새롭게 일을 하는 또 초심을 찾게 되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내가 잡고 있는 그런 미련과 노력들 오늘도 열심히 또 나아가야 되는 또 그런 날이 되는 것 같다라고 나타나는 것 같고요. 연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미련이 많이 남는, 뒤를 돌아보게 되는, 과거를 좀 회상하게 되고 재회를 꿈꾸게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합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조금 실망스러울 수도 있지만 좌절하지 마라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새로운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 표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넘어지거나 엎어지더라도 다시금 일어나서 나아가야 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번 분들은 펜타클 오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은 금전적으로 조금 힘들 수가 있는 날입니다. 오늘 뭐 돈이 나가야 된다든지, 뭐 빌려준 돈을 갚아야 된다든지, 내가 받아야 되는 돈이 있는데 들어오지 않았다든지, 여러 가지로 금전적으로 조금 힘든 하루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 그 금전적인 부분을 제외하고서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지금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그 힘든 상황을 또 벗어날 수 있는 기회는 여러분들 주변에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힘들다라고 해서 좌절하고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주변을 둘러보고 힘을 받아보고 여러분들이 열쇠로서 열어보는 게 또 하나의 해답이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매적으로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맞지는 않은데 나에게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. 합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, 금전적으로 페이가 좀 잘 맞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, 나쁘진 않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또 이런 고민이 드는 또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또 그런 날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금전적인 부분이 여러분들 좀 힘들 수가 있는 날이다. 그런데 그 금전적인 부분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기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다. 그래서 이 카드 내용적으로도 여러분들은 힘들게 이렇게 앉아있지만 바로 뒤에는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다고 표시하는데 그 구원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을 못 보고 이렇게 눈밭에서 힘들어한다라고 표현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눈앞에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잖아요. 그런 의미가 좀 많이 들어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고요. 자존심을 세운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상황이 나아지진 않기 때문에 오늘은 주변 사람들의 호의나 이런 좀 잘해주는 제안들, 기회들을 좀 달갑게 한번 받아보시는 게 여러분들 또 가장 좋겠구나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펜타클 칠 번 카드가 떴습니다. 자, 펜타클 칠 번은 여러분들이 오늘 좀 지칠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좀 권태기를 뜻하고 있는 카드이고요. 내가 뭔가 하는 것들에 지루함을 느끼게 되거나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은데 새로운 게 좀 잘 되지 않는 그리고 내가 노력을 했지만 그만큼 또 보상받지 못할 수가 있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만족하고 떠나가고 있는 모습, 그래서 포기하고 떠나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만 해도 조금만 힘들어도 여러분들이 좀 손쉽게 손을 놓아버리고 쉬어가게 될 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. 나 자신에게 뭔가 선물을 해준다든지 나 자신을 위해주는, 어, 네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뭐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다. 그리고 이런 물건을 사기 위해서다. 뭐 연애를 하기 위해서다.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뭐 저축해놓은 돈을 쳐다보고 좀 만족해 한다든지, 내가 오늘 나 자신에게 뭔가 투자를 하면서 맛있는 걸 느껴보면서 이런 좀 인생의 즐거움을 또 가져본다든지, 오늘은 하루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흥미 있는 게 없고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재미를 불어넣어주고 나를 위해주고 나를 토닥여주고 나에게 선물을 해주는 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펜타클 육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오늘 타인을 위하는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타인을 위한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자신을 위하는 날이기보다는요, 타인에게 뭔가 베풀어주고 내 거를 나눠주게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돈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뭔가 먹을 거 사주기도 하고 한턱 사기도 하고 뭐 선물을 해주기도 하고 또 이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여러분들이 또 마땅히 받아야 되는 돈이 있다라면 어느 정도 또 받아낼 수가 있는 날이다. 그래서 금전의 운이 없는 날은 아니지만 좀 쓰는 게 더 많을 수 있는, 들어오자마자 또 나가게 되기도 하는 또 그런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변을 많이 챙긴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오늘 뿌리는 것만큼 걷어들이기는 쉽지 않은 날입니다. 그래서 많이 뿌리게 된다라는 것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, 내가 받을 생각 없이 뭔가 그냥 해줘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만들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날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나 시험에 대해서 뭐 안 좋은 소식을 얻는 거는 아니지만 뭐 면접을 보러 가거나 시험을 보러 갔을 때는 여러분들 주변에 경쟁자가 많이 몰린다든지 여러분들이 뭔가 승부욕이 발휘가 되지 않아가지고 막 열정을 다해서 하지 않게 되는 그런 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에 좀 열정을 가질 필요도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이번에 주간 운세에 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이 나는 카드입니다. 자, 컵 이 번이라는 카드입니다. 자, 이런 카드는 계약이 잘 이루어지는 카드이고 원하는 뭐 연락을, 소식을 또 받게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재회를 뜻하나 이런 걸 또 물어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 재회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것은 뭔가 연락이 닿게 되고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재회적으로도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좀 다 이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까운 사람과도 화해를 하게 되기도 하고 잘 지내는 사람들과 뭐 약속을 잡고 오늘 얼굴을 보고 연락을 해서 뭐 안부를 묻게 되는 또 그런 날이 되기도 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전화를 활용하거나 뭐 만남을 활용해서 사람과의 이런 소통이 많이 이루어지는 날이 될 것 같고요.
그 안에서 계약적인 부분도 역시나 좀 포함이 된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에게 원하는 걸 주는 것만큼 상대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가져다 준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give and take가 잘 이루어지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도 곱듯이 오늘은 또 좋게 말하면 좋은 말로서 돌아오게 되고, 나쁜 말을 하면 그게 또 나쁜 말로서 여러분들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사람과의 관계에서 신중함을 기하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거에 집중을 하시면 오늘은 기분 좋은 하루에 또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조금 권태로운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뭔가 게으르거나 나태하다라고 보기보다는 좀 지쳐있을 수가 있는 하루입니다. 어, 내가 이번 연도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뭔가 이룬 게 없다라는 걸 느끼게 된다든지, 내가 계속 이걸 하는 게 맞는가 이런 또 생각을 하게 된다든지, 내가 앞으로 이걸 얼마나 더 오래 할 수 있을까, 내가 하는 것만큼 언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, 좀 이렇게 회의감도 많이 드는 날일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권태로움이 나타나고 좀 손쉽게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가 있는 날인데, 이런 날에는 심호흡도 한번 크게 해보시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또 항상 안 좋은 일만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. 인생에 나쁜 일만 있는 사람은 없어요. 그리고 항상 또 좋은 일만 일 년 내내 있는 사람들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나쁜 일이 들어오는 시기다, 좀 요즘 너무나 안 풀려요 라고 한다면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한 가는 길, 그 과정 속에 있는 지금 실패나 힘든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언젠가는 성공할 것입니다. 근데 그 성공을 가기 위한 이 과정이 지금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뭔가 실패 같은 느낌, 벌써 끝에 온 느낌, 그래서 좌절하고 싶은 느낌, 이런 것들이 들 뿐이지 지금 여러분들은 천천히나마 성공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도 조금 좌절하거나 이렇게 하기보다는 조금 큰 숨도 들이마시고 내뱉어 보면서 숨 돌리고 생각에 잠기고 정리를 하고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동기부여를 만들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되시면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날 추운데 여러분들 모두 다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하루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